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산 진로 컨설팅의 심산 원장입니다. 오늘은 사주의 진술축미 토가 많으면 부자라는 주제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진술축미는 재물의 창고라고 하죠. 그래서 사주에 토가 두세 개 이상 많이 있는 사람 중에서 부자나 갑부나 재벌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토충으로 인해서 진술충이라든가 축미충, 이 토의 충으로 인해서 개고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진술축미 토는 지장간의 구조가 매우 복잡하지요. 즉 음양의 구조가 매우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 진술축미라고 하는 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이에 있는 환절기가 되지요. 그래서 이제 너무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해석하기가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진술충이라든가 축미충이라든가 축술미라든가 축술미 사명, 술미형, 축진파 이렇게 다양하게 지장간의 충과 형, 파, 해 이런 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진술축미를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사주명리학의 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주의 진술축미가 강한 사람의 성격은 은근한 똥꼬집이 강합니다. 그리고 과거지향적입니다. 인신사회가 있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미래지향적이고 좌우묘유가 강한 사람은 현실적인 반면에 이 진술축미가 강하면 과거지향적입니다. 그리고 명예지향적인 직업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이 진술축미 대운이라든가 삼십 년 만에 한 번 오지요. 진술축미 대운. 그 다음에 세운은 삼 년 만에 한 번 오지요. 이 진술축미운을 일명 접목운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고속도로의 인터체인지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술축미운을 인생의 터닝포인트 아니면 삶의 대전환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진술축미 대운이나 세운이나 월운에는 하는 일이 접목 상태이기 때문에 꼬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이 성급해지고 마음이 불안해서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가 바로 이 진술축미가 원국에 많거나 진술축미 대운이거나 세운이거나 월운이거나, 자, 그리고 이 사주를 정확히 해석하려면 사주 원국이 중요합니다. 원국의 구조를 정확히 분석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사주 원국이 백 퍼센트 중에서 육십오 퍼센트에 해당할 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는 대운이 이십 퍼센트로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세운과 월운과 일진을 모두 합친 것이 십오 퍼센트 정도. 자, 그래서 항상 사주는 사주 원국을 디테일하고 정교하게 분석할 수 있어야 진정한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술축미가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많다고 좋기만 할까요? 그런 건 아닙니다. 진술축미가 강한데 목기운이 약하면, 목화토금수에서 목기운이 약하면 목극토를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아주 답답합니다. 특히 임묘운에, 진술축미 임묘운에 묘지운, 그 다음에 토다금매라고도 하죠. 매금이 될 때 죽을 만큼 어렵습니다. 그래서 토가 많은 사람은 간혹 산전, 수전, 공중전을 거치는 것이 바로 토가 많거나 토대운이거나 토세운이거나 사주에 목이 고립되거나 아, 목이 약한 경우는 굉장히 답답합니다. 반면에 진술축미가 강한 사람은 이것을 화개살이라고 하죠. 화개살을 가진 사람은 내면이 화려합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인 면, 심리적인 면, 형이 상학적인 면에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야에서 크게 성공하는 것이 바로 이 진술축미가 강한 사람인데요. 그래서 진술축미가 강하면 사람을 상대로 하는 교육사업이라든가 상담사업이라든가 복지사업이라든가 아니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중개를 하는 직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자, 일단 천부적으로 어, 부자의 운명을 타고난 사람이 있고 갑부와 재벌의 운명을 타고난 사람이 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돈과 재물과 행운은 사람을 통해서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과 인연이 되는 그 한 사람을 목숨과 같이 소중히 여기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과 좋은 사람과 인연이 되고 그 사람들로 인해서 돈과 재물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 진술축미 토가 강해서 자, 부자를 넘어서 갑부를 넘어서 재벌이 된 삼성그룹의 일대 창업주인 고 이병철 회장님과 이 대 계승자인 고 이건희 회장과 그리고 삼 대 현재 삼성그룹의 회장으로 얼마 전에 승진을 했지요. 이재용 현 삼성그룹 회장. 이 삼성그룹 삼 대의 사주를 분석하면서 자, 어떠한 명식이 큰 재물을 취할 수 있는 명식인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자, 오늘 강의 주제가 진술축미 토가 많으면 부자. 보통 이제 우리 사회에서 부자라고 하면 어, 액수로 따져서 보통 이제 한 삼십억 이상, 어? 뭐 백억 이하 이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 부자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소개하는 삼성그룹의 삼 대 고 이병철 회장, 고 이건희 회장, 현 이재용 회장, 이렇게 일 대, 이 대, 삼 대. 이 삼 대는 부자를 넘어서 갑부를 넘어서, 보통 갑부는 백억대, 뭐 백억에서 천억 사이 이 정도를 갑부라고 하고, 어, 이병철 회장과 이건희 회장과 이재용 회장은 재벌이지요. 재벌은 천억 이상부터 뭐 수조, 수십조, 수백조, 이것을 이제 재벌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큰 부자가 되는 사람은 사주상 어떤 특징이 있는가 궁금하시죠? 아주 명쾌하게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고 이병철 삼성 창업주 경술, 경술년 살아계셨으면 올해 백십삼 세가 되지요. 그 다음에 무인월, 무신일, 임술시입니다. 자, 그러면 사주상 특징이 양팔통 사주가 되지요. 여덟 글자가 모두 플러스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양팔통. 그리고 일 대 이병철 회장이 무토, 양이지요. 이 대 이건희 회장이 임수, 양이지요. 삼 대 이재용 회장이 갑목, 모두 양일간이다 라는 공통점도 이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자가 되는 원인. 자, 무토일간이지요. 무신일주. 이 무신일주를 여러분은 주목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장간이 중요한데요. 무신일주, 이 신, 신중, 지장간의 분석이 중요한데, 신중, 자, 일단 무임경이 있지요. 무신일주에 무임경이 있다. 이 지장간의 구조를 분석할 수 있어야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무토일간의 비견이지요. 그 다음에 무토일간의 에, 수는 토극수 편재지요. 그 다음에 무토일간의 경금은 식신이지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 어떻게 되느냐? 어, 식신 편재가 되지요. 자, 무신일주는 식신을 깔고 있지요. 일지의 식신, 먹을 복을 충분히 깔고 있는 타고난 부자사주다. 그러면서 식신 편재가 되지요. 예. 무토일간이 예, 경금과 아, 임수가 있으니까 식신 편재가 되면서 일간의 뿌리가 지장간에도 있고 어, 여기 예, 술토도 있고 뿌리가 있고 어, 인중무토도 있고 연월일시에 모두 어, 무토가 통근을 하고 있다. 일단 일간이 뿌리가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무신일주가 대체적으로 어, 육십갑자 일주론 중에서 부자가 특히 많고, 그 다음에 그 이유는 지장간의 구조가 식신 편재를 짜고 있다. 이 지장간을 읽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이병철 고 삼성 창업주가 재벌이 된 이유는 바로 이 인월, 인월생은 삼 단계로 나눠야 됩니다. 이월 십이일, 양력 이월 십이일에 출생하셨는데 이월 십이일은 봄이 아니라 겨울입니다. 이월 십이일 얼마나 춥습니까? 영하 오 도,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는데, 그래서 삼월생의 인월이 아니라 양력 이월 십이일, 이월 십이일에 추월해서 일주일 정도 지난 시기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 오행으로는 편관 역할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수기운, 지장간에는 수가 없지만 이 한난조습, 한난조습으로 봤을 때, 온도로 봤을 때 영하 오 도에서 십 도, 그러면 육친적으로는 이 수재성이 매우 강하다. 수재성이 삼십 점, 사십 점. 그래서 편재가 매우 강한 신앙제왕사주다. 겉으로 보면 토극수, 토극수 이 편재가 고립되어 있는 것 같은데, 만일에 이병철 고창업주가 이월 십일이 아니라 삼월 초에 태어났으면 부자, 갑부, 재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인월 출생은 해석을 반드시 삼 단계로 나눠야 됩니다. 인월 초반기에 태어났느냐, 인월 중반기냐, 인월 후반기냐. 그리고, 어, 요게 이제 부자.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요인은, 그러니까 이제 신앙제왕, 재성의 동태가 재벌이 될 만하다. 마지막으로 술토를 뭐라고 합니까?
재물의 창고, 재고기인이라고 하죠. 술토를 두 개나 깔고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강의의 제목이 토가 많으면 부자. 어? 그러니까 이 예, 고 이병철 창업주는 부자를 뛰어넘어서 여러 가지 뭐, 어, 어, 일간도 그렇고, 어, 지장간의 구조도 그렇고 출생월하고 편재의 예, 그 힘도 그렇고 일간의 뿌리라든가 아, 이제 재고기인 재물의 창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식신도 어떻습니까? 경금이 술중신금이라든가 신금이라고 하는 거울록지에 통근을 하고 있고 여기도 술중신금이 있죠. 식상이 타고났다. 식상이 뭡니까? 식상은 재를 끌어옵니다. 식신생재. 그래서 이 부자를 넘어서 갑부 재벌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사주의 요건이 있는데다가 대운에서 이 술토는 진토가 올 때, 진술충을 할 때, 계고가 될 때 크게 발복을 해서 큰 재물을 취하게 됩니다. 예, 시간 관계상 이 사주의 대운은 생략을 하고, 자, 두 번째, 에, 이건희 에, 이제 계승자지요. 에, 칠십칠 세에 에, 이제 사망을 하셨는데, 에, 심부전증으로 사망을 하셨는데, 자, 보겠습니다. 신사년 신축월 임술일 을사시. 자, 사주에 보게 되면 격은 축중신금의 이제 정인격인데 임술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임술, 술토라고 하는 재물의 창고를 깔고 있지요. 예, 재고를 깔고 있지요. 재고, 재물의 창고. 축토도 마찬가지고 재물에 토가 많으면 어떻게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가 많으면, 토가 많으면 이것이 바로 재물의 창고가 되기 때문에. 자, 축수령은 계고가 잘 되지가 않습니다. 형충파해는 계고가 되지 않는데 충미충, 진술충 이렇게 충이 될 때는 지장간의 계고작용이 돼서 온갖 금은보화가 쏟아져 나옵니다. 자, 그리고 임수일간의 사화편재, 사화편재. 여기도 무토일간에 이제 편재가 있고 이렇게 편재, 이재용 부회장도 편재, 편재, 편재를 타고나지요. 큰 부자. 그러니까 부자, 재벌, 갑부는 타고난다는 말도 있지요. 자, 그래서 어, 이 편재 작용도 있고 재고기인의 작용도 있고 지지가 전부 돈덩어리입니다. 큰 돈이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에, 신유술이 될 때 이제 삼성전자 전기, 그 다음에 요것도 어 이제 사유축이 될 때, 사유축이 될 때 사유축금, 삼성 전기 전자. 그래서 삼성은 자동차가 잘 안 됩니다. 예. 자동차로 진출한 것이 이제 오개티가 되는데 삼성은 항상 전기 전자로 가야 됩니다. 예. 그리고 자, 일간이 임수인데 수생목이지요. 여기는 금생수, 요 두 개가 금이지요. 연부터 보겠습니다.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에 요게 사유축 금이니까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순환상생을 하지요. 연부터 모든 게 순환상생을 한다. 예. 그래서 이제 부자가 될, 그 다음에 승부욕도 있지요. 신금이 있으면 신라면과 비슷한 구조이기 때문에 아주 매운맛도 있습니다. 카리스마도 있고 덩치는 작은데. 예. 그런데 이렇게 을목이라든가 사화라든가 축토라든가 사화라든가 곡각사를 가져가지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그 말년은 다소 이제 건강상, 아, 아주 그, 어, 불운을 이렇게 겪으셨는데, 그래도 일단 부자 사주는, 어, 맞다. 그리고 임술 지장간을 보겠습니다. 아, 술토의 지장간, 신정무를 가지고 있죠. 임술 이건희 고 어, 삼성 명예회장의 신정무 어떻게 해석하냐. 자, 토극수, 요거는 편관을 가지고 있고, 요 정화가 뭡니까? 임수일간의 정재지요. 정재. 그 다음에 예, 요거는 정인이죠. 정인. 자, 요 정재의 작용이 정임합을 하고 있습니다. 정임합을 하고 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일간이 예, 지장간의 정재와 합을 한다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정재, 바른 재물과 합을 하니까 정확히 쓸 때 돈을 쓴다. 그런데 이 정임합이 주색잡기라든가 이성으로 흐를 경우에는 어, 이제 주의를 관재 구설수라든가 구설시비수가 따를 수가 있습니다. 이 임수일간의 정임합은 양날의 칼이다. 재테크 쪽은 정확한 재물을 에, 이 재테크를 합니다. 반면에 주색잡기로 가게 되면은 아, 이제 구설수가 따른다. 그러니까 어, 임술일주 자체에 이제 큰 부자가 많지요. 재곡인도 깔고 있고 정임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편재를 바라보고 편재, 편재를 가지고 있지요. 예. 그 다음에 순환상생을 하는데 상관생재까지 된다라는 것은 돈의 흐름을 기가 막히게 안다라는 겁니다. 상관생재는 식신생재와 다릅니다. 식신생재는 유형의 뭐 음식점이라든가 커피숍이라든가 요, 요식업이라든가. 그런데 이 상관생재는 무형의 재물까지도 취할 수 있는 돈 냄새를 잘 맡고 돈이 예, 오는 길목을 미리 알고 있다. 그래서 어, 이 상관생재까지 되니까 아주 어, 이, 이 큰 부자가 되는 사주적인 요인을 가지고 있다. 자, 마지막으로 현 삼성그룹의 삼 대 현 회장으로 이제 승진된 지가 아, 며칠 되는데 이재용 삼성그룹 회장을 보겠습니다. 무신. 자, 오십오 세지. 한국 나이로 무신년 오십오 세 무오월 갑자일, 자, 임신시가 됩니다.
이재용 현재 삼성그룹 회장은 사주에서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자, 여기는 이제 제가 지지에 있는데 이재용 삼성 지금 현 회장은 연천간과 월천간의 편재, 편재가 있지요. 이것은 무엇이냐? 상속받은 재산을 의미합니다. 선대로부터 고 이병철 회장이라든가 고 이건희 회장, 할아버지, 아버지에게 받은 편재, 큰 재산이 오화 위에 있지요. 오화 위에, 오화는 제왕지, 무토의 제왕지가 있는. 그러니까 편재의 가장 중, 편재 중에서 가장 큰 재물. 이것을 물려받은 거지. 예. 그러니까 지지에 토가 없어도 천간에 이 무토, 천간에 편재, 재벌이 되는, 예? 요거. 그리고 자, 그 정도로 이제 재물이 튼튼하다. 그 다음에 오월에 태어났으니까 뜨거운 여름, 삼복더위지요. 그럼 용신이 일지에 있는 인성, 정인, 정인, 엄, 어머니 홍라희 여사입니다. 그러니까 갑자일주 지장간에는 자임계가 있지요. 임수와 계수가 있지요. 예, 임수 편인과 그 다음에 계수 정인이 있지요. 정인이. 자, 그러니까 아, 이 배우자 자리에 홍라희 여사, 어머니가 굳건하게 임수가 자수, 제왕지에 통근을 하고 있는 양인형이지요. 임수가. 그러니까 어머니, 어머니의 영향이 대단히 강하다. 그러니까 이재용 삼성회장은 홍라희 여사, 요즘도 뭐, 어, 매스컴이라든가, 아, 뭐, 어, 동영상이라든가, 아, 공중파에 보면은, 어, 뭐 어떤 절이라든가 어디 이제 방문할 때 조계사라든가 어디 통도사라든가 구인사에 방문할 때 항상 홍라희 여사를 모시고, 어, 이재용, 어, 회장이 같이 이렇게 다니지요. 그 이유가 일명 뭐 일지에 이렇게 정인편이 있으면 마마보이다. 뭐 통, 통변이랬죠. 맞습니다. 일단 마마보이 기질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어, 이제 일찍 이혼을 했지요. 그 이유도 대체적으로 일지에 이렇게 강한 인성이 배우자 자리에 어머니가 있으면, 배우자 자리에 어머니가 있으면 일단 배우자하고 고부간의 갈등이 있어서 뭐, 어, 불화라든가 갈등이라든가 별거라든가 이혼을 하는 사례가, 아, 이제 다른 사례보다 많습니다. 이것이 대단히 강하지요. 그런데 이것이 용신입니다. 인성이 이 이재용, 어, 부, 어, 회장의 용신이다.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하고, 어, 밀접한, 예, 이렇게 이제 효자지요. 예.
자, 이래서 이제 예, 오늘 강의 주제인 이제 진술축미 토가 많으면 부자, 토 두 개, 토 두 개, 토 네 개, 삼성 일 대, 이 대, 삼 대, 예, 그야말로 대한민국 최고, 그리고 전자, 어, 부분에서는 세계 최고지. 세계 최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재벌은 될 수 없지만 갑부, 부자 갑부는 여러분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부자가 되려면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겠다라는 공적인 생각, 홍익이념을 가져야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나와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부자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불행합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되려면 이념을 가져야 됩니다. 가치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홍익이념이 되어야 됩니다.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라. 어? 우리 함께 함께 잘 살자. 투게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이 부자가 되고 싶으면 여러분들 주변에 사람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주변에 사람이 많은 사람이 가장 큰 최고 부자입니다. 그래서 돈을 쫓지 말고 돈 욕심만 부리지 말고 사람 욕심을 내야 됩니다. 공부 욕심을 내야 되고. 그래서 사람 욕심과 공부 욕심을 내다 보면 돈은 저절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자신과 인연이 되는 사람을 통해서 돈을 벌려고 계산을 하면 그 사람도 떠나고 결국 돈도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과 인연이 되는 사람을 계산, 돈으로 계산하지 마라. 이것이 부자가 되는 방법이고. 자, 삼, 사십 대 때 너무 돈 욕심을 내지 마라. 삼, 사십 대 때는 공부 욕심과 사람 욕심. 그래서 이제 사회생활 경험을 통해서 오십, 육십 대가 되면 어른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사람을 가르치고, 예, 상담하고, 어, 복지사업이라든가 사회의 어른으로서 멘토가 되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돈을 많이 버는 거, 재물을 많이 축적하는 거, 출세, 이것은 출세에 해당합니다.
존경받는 사람. 나이가 들어서 오십, 육십 대가 돼서 여러 사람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진정한 성공을 한 사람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부자가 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실력입니다. 부족한 실력을 키워서 마구잡침과 절차탁마의 자세로 내공을 갖추면, 실력을 갖추면, 부족한 실력을 갖추면 저절로 거기서 물리가 터져서 어, 질량과 내공이 생깁니다. 그러면 돈과 재물은 저절로 들어오게 되고 자신과 가족은 상승으로 발복하는 것이 대자연의 법칙입니다. 자, 오늘 심산 멘토의 진술축미, 토가 많으면 부자다 라는 주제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부족한 실력과 내공을 갖춰서 어, 상승으로 발복하셔서 부자 되시기를 축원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